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어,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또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에 이렇게 오늘 열한 품종 종자목들로 준비했고요. 어, 또 일 번부터 어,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사계입니다. 어, 단엽 호피반이고요. 어, 이 개체는 호피 무늬도 어, 작은 자그만 하지만 호피 무늬도 이렇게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아주 예쁜 어, 사계, 자그만 하지만 앙증맞은 사계입니다. 어, 이 번은 입변 호피반입니다. 전체적으로 호피 무늬가 아주 전진쪽이 발전이 많이 되어서 나왔고요. 빛을 조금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어, 더 화려하게 예쁘게 또 어, 무늬가 발현되는 그런 입변 호피반이고요. 어, 삼 번은 송정입니다. 어, 송정은 지금 전진촉 두 촉이 어, 황으로 아주 멋지게 무늬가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어, 빛을 조금 많이 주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그러면 아주 멋지게 황으로 들어온 그런 어, 송정 종자목입니다. 그리고 사 번은 신문입니다. 아담하게 또 어, 배양하셔가지고 어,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또 전체적으로 어, 예쁜 아담한 그런 신문이고요. 어, 오 번은 칠보산입니다. 어, 삼반 복색화가 아주 또 예쁘게 피는 어, 전지쪽이 굉장히 황산반 무늬를 잘 발현시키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육 번은 천상입니다. 어, 이 개체는 뿌리 bulb 다 튼실합니다. 그리고 아주 어, 중간 가쪽으로 이렇게 해서 호가 약간씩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호에서 또 어, 발전도 많이 되고 그러지요. 그래서 또 근개로도 한번 또 터뜨려 보시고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칠 번은 어, 입변 중투인데요. 어, 단엽 같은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변이 아주 어, 까랑까랑하면서 어, 작지만 어, 잎끝이 오가져 가지고 힘이 있는 그런 어, 입변 중투입니다. 단엽성을 지니고 있고요. 어, 팔 번은 백두산입니다. 전 입장에 호피무늬 아주 어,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작품 만들어 놓으면 아주 멋진 그런 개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구 번은 황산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가 아주 또 잘 들어있지요. 어, 예쁘게 어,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변이 아주 예쁜 어, 황산반이고요. 그리고 십 번은 질부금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또 산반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지요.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질부금이고요.
고요. 그리고 십일 번은 노군입니다. 어, 노군은 어, 꽃을 피워놓으면 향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꽃도 아주 예쁘지요. 그래서 관상미로도 어, 볼 수 있는 그런 어, 향기까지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열한 품종 준비했고요. 또 일 번부터 뿌리 벌브 자세하게 또 설명드리면서 가격과 촉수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단엽 호피반 사계입니다. 어, 사계 종자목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은 아주 작습니다. 근데 호피 무늬도 이렇게 어, 잎장마다 어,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발전시켜 보십시오. 뒤에 벌브가 어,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또 새뿌리도 어, 잘 내리고 있습니다. 아주 어, 또 무늬도 이렇게 어, 소반으로 또 예쁘게 남아 있어서 어, 배양하시기에는 좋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촉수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어, 팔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사이고요. 가격은 삼십칠만 원입니다. 예쁘게 또 종자목으로 사계 없으신 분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사계 뿌리입니다. 어, 뿌리 가닥수 네 가닥이고요. 새, 어, 새 뿌리 이렇게 또 내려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벌브 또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줍니다. 어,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어서. 그리고 무늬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어, 촉수 한쪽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어, 자마 하나 튀고 있고요. 길이는 어, 팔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사입니다. 가격은 삼십칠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번은 입변 호피반입니다. 전체적으로 호피 무늬가 아주 예쁘게 또 이렇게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습니다. 전 잎장이 아주 깨끗하게 발현되어 있고요. 어, 촉수는 두 촉에 지금 자마 두 개 튀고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어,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아주, 어, 예쁜 그런 입변 호피반 되겠습니다. 전 잎장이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이 개체는 까랑까랑한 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 입변 호피반이고요. 전진촉이 또 더 무늬를 발현시키면서 올라왔지요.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 늘려보십시오. 어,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어, 튀고 있습니다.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어, 십만 원입니다. 네, 이 번은 입변 호피반 뿌리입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많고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 호피 무늬가 또 아주 어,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입변 호피반이고요. 어, 촉수는 두 촉에 지금 어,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삼 번은 어, 송정입니다. 어, 보시면은 송정은 어, 녹각 대비가 굉장히 우수한 그런 어, 품종이지요. 그래서 항상 어, 볼 때마다 아주 건강미가 넘치는, 또 남성미가 더 넘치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변 자체도 아주 어, 깔끔하면서 지금 어, 전진촉에는 색이 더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 개체는 저희 난실에서 배양을 한 개체고요. 그래서 어, 빛을 조금 더 주시면은 더 황으로 멋지게 들어옵니다. 지금 색이 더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어, 촉수가 양쪽으로 지금 어, 두 촉이 이렇게 어, 무늬를 지금 어, 황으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상당히 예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모주에 지금 한 입장이 어, 이렇게 약간 어, 스크래치가 갈변 현상이 있어서 더 이상 뭐 다 들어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 입장 아주 깨끗합니다. 어, 예쁘게 또 배양하시면서 빛을 많이 주면은 이렇게 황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종자목 없으신 분 송정 종자목 하십시오. 어, 송정 촉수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어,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이십구만 원입니다. 그리고 또 뿌리가 중간 쪽에 조금 새까맣기는 해도 전체적으로 생장점이 다 살아 있습니다. 어, 그래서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네,
삼 번은 어, 송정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장점 다 살아 있습니다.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 전체적으로 또 무늬도 이렇게 아주 어, 잘 발현되어 있는 어, 황으로 아주 멋지게 지금 어, 나오고 있는 그런 어, 송정이고요. 촉수 세 촉에 지금 자마 두 개 어, 튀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 좋습니다. 어, 생장점이 다 살아 있어서 또 아주 건강한 그런 어, 개체입니다. 어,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어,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어, 가격은 이십구만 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사 번은 어, 신문입니다.
네,
어, 이 개체는 종자목입니다. 아담하게 또 배양 한번 해 보십시오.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작은 어, 아담합니다. 근데 모주 쪽에 어, 입장 두 입장이 끝에 잘려져 있으면서 한 입장이 약간의 갈변 현상이 있고요. 전진 두 촉은 어, 건강합니다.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또 신문 없으신 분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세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어, 십칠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사 번은 어, 신문 뿌리입니다. 어, 뿌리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문제없고요. 새 뿌리도 전진촉에 이렇게 또 잘 내리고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어, 촉수 세 촉에 또 자마 하나 튀고 있고요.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어, 종자목 하시기에는 아주 아담하면서 예쁩니다.
네,
오 번은 어, 칠보산입니다. 어, 핑크빛의 사반복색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칠보산이고요. 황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상당히 멋지게 지금 전진쪽에 이렇게 발현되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 입장에 황산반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 변도 상당히 예쁩니다. 어, 보시면은 이쪽에도 어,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아주 어, 변이 상당히 예쁜 어, 칠보산이고요. 어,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 아주 어, 황산반 무늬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잎에 약간의 어, 데미지들이 있어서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책정했고요. 뭐 더 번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신화가 정말 예쁘게 이렇게 황산반 무늬 멋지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지요. 어, 뿌리 벌브도 튼실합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어, 칠보산 뿌리입니다. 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괜찮습니다. 배양하시기에. 그리고 짧은 뿌리도 또 있고요. 그리고 전진촉이 굉장히 황산반이 아주 멋지게 들어서 나왔죠. 어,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어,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어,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어, 십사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칠보산 종자목 하십시오. 네, 육 번은 어, 천상입니다. 어, 원판 삼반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개체이기도 하고, 지금 이 개체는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굉장히 튼실하고요. 새뿌리도 또 잘 내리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전 입장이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중간에 또 이렇게 보시면은 어, 호로도 또 어, 약간 들어 있어서 어, 호에서 또 어, 근계열로도 많이 터지기도 하는 어, 변이가 아주 잘 일어나는 개체가 천상이지요. 그래서 멋지게 또 변화를 한번 어, 줘보십시오. 그러면 배양하시다 보면은 어, 거의 뭐 보면은 어, 어, 노고로도 많이 어, 가고 또 근계열로 상당히 많이 가는 그런 개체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튀고 있고요. 길이는 어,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입니다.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멋지게 또 금괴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네, 육 번은 천상 뿌리입니다. 어, 뿌리 굉장히 튼실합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 살아있는 뿌리 상당히 많죠. 새 뿌리도 또 잘 내리고 있고 전진촉에. 그리고 보시면은 이 중간 쪽으로 이렇게 가로에서 호가 이렇게 또, 어, 들어 있습니다. 이 개체는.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발전 멋지게 시켜 보십시오. 천상은 변이가 상당히 심한 그런 개체지요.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어, 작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촉수 두 촉에 자마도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이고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칠 번은 어, 단엽성의 입변 중투입니다. 어, 보시면은 변이 굉장히 아주 단엽같이 후육입니다. 까랑까랑하고요. 어, 배양하시면서 또 종자목으로 멋지게 한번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상당히 이렇게 아주 엽이 어, 예쁜 그런 까랑까랑한 입변 중투고요. 어, 촉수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어, 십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어, 십이만 원입니다. 어, 뒤에 변도 이렇게 아주 어, 변이 상당히 예쁘게 어, 생긴 단엽 같은 그런 입변 중투입니다. 네, 칠 번은 어, 단엽성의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가닥수는 이렇게 짧은 뿌리까지 해서 다섯 가닥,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고요. 어, 굉장히 이 개체는 아, 후육의 단엽같이 변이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진 개체입니다. 어, 촉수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어, 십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어, 백두산입니다. 아주 어, 전 입장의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면도 상당히 예쁘고요. 그리고 어, 아주 진청의 호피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어, 멋진 개체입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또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어, 치마 입장이 한 입장이 조금 잘려져 있어서 가격을 좀 저렴하게 책정했고요. 나머지는 아주 전체적으로 다 깨끗합니다. 어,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네, 팔
팔 번은 백두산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이렇게 어, 조금 까매도 단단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고요. 아주 진층에 이렇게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아주 멋진 백두산입니다.
어, 촉수는 두 촉에 지금 자마 두 개 튀고 있습니다. 양쪽 이쪽에 하고 어, 또 이쪽에 하고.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아주 멋진, 전체적으로 아주 화려한 그런 어, 백두산이고요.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어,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구 번은
구 번은 어, 황산반입니다. 보시면은 어, 전 입장에 산반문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어, 잘 들어 있습니다. 뒤에 언제 한 입장 벌브 하나 있어서 촉수는 일 점 오 촉으로 측정했고요. 어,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어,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어, 칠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황산반이 잘 들어있는 어, 예쁜 개체입니다. 네, 구 번은 어, 황산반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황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멋지게 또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산반 무늬 아주 화려한 어, 그런 황산반이고요. 촉수 한 촉에 어, 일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뒤에 벌브 하나에 한 입장 있어서 두 입장 있어서 일 점 오 촉으로 치겠고요. 어, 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어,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십 번은 질부금입니다. 어, 또 일본 춘란이지만 아주 어, 산반중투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발현되기도 하고 꽃도 상당히 어, 중투화가 아주 예쁜 어, 그런 개체지요. 어, 꽃과 엽배를 함께 볼 수 있는 어, 그런 질부금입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 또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어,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항상 어, 저기 산반 중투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어, 멋지게 지금 발현되어 있죠. 입장마다 예쁘게 어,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십 번은 질부금 뿌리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고요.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질부금입니다. 촉수 어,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도 이렇게 산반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고요. 어, 길이는 어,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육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어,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질부금은 꽃과 예배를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십일
일 번은 어, 노군입니다. 중국 유향종이지만 아주 향기가 상당히 은은하게 나지요. 어, 꽃도 아주 예쁩니다. 그래서 어, 꽃과 또 어, 향기를 같이 이렇게 한번 또 누려보십시오. 상당히 어, 향기가 은은해서 아주 어, 난실에 갈, 갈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어, 또 어, 느낌도 한번 받아보시고요. 예쁘게 꽃도 피워보십시오. 어, 촉수는 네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어, 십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어, 꽃도 곧 볼 수 있겠습니다. 촉수도 조금만 더 올리시면. 그래서 어, 또 꽃도 피워서 예쁘게 향기도 누려보십시오.
네, 십일 번
노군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또 신화의 새뿌리 잘 내리고 있고 생장점도 아주 멋지게 지금 이렇게 어, 살아 있습니다. 어, 또 예쁘게 어, 배양하셔가지고 멋진 어, 또 꽃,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쁘면서 향기가 아주 어, 은은하게 멋지게 나는 노군이고요. 어, 촉수는 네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열한 품종 준비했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또 일 차 영상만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어, 좋은 종자목들 입실하셔가지고 멋지게 또 배양도 하고 해보십시오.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